네, 안녕하세요. 양지부동산입니다. 어, 오늘은 저희 동네에 분양하는 아파트 더 헤리츠에 다녀왔습니다. 칠월 이십육일 수요일 현재 시간은 오후 두 시 사십삼 분입니다. 그러면 제가 갔다 온 더 헤리츠 아파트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저희 더 헤리츠 아파트는 대성빌라 가로주택 정비사업으로 이십 층에 오십칠 세대로 건축되어진 아파트입니다. 오십육 타입, 육십육 타입으로 해서 총 오십칠 세대, 도로 건너서 바로 앞에 고척 아이파크몰 코스트코가 있고요. 어, 개봉역 어, 도보로 칠 분 거리가 되겠고요. 바로 옆에 고척 초등학교가 있고 구로성심병원은 도보로 칠 분 거리에 있습니다. 안으로 들어가서 오십육 타입 한번 보실게요. 첫 느낌은 넓고 쾌적하고 깨끗하다입니다. 주방도 디귿자로 아주 잘 빠져 있어요. 우측에는 보조 주방이 있고요. 좌측에는 수납장, 팬트리로 물품을 저장할 수 있습니다. 수납 공간도 곳곳에 있고요. 자재들도 뭐 좀 자재가 어, 깔끔하고 좋아 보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안방이고요. 베란다가 보이고요. 안방 좌측에는 넓은 부부 욕실이 있고요. 넓어 보이죠? 네. 그리고 피난 공간이라고 그래가지고 안에 뭐 나중에 어, 잡동사니 물건이라든지 그런 거 넣어두는 공간으로 활용을 하면 되겠네요. 안방에 뭐 침대 넣고 가구 좀 넣으면 될 것 같습니다. 바깥으로 지금 풍경이 보이고요. 우측에는 에어컨실입니다. 에어컨을 넣을 수 있는 공간이 되겠죠. 예. 여기는 이십구 평형, 예. 오육 타입이고요. 방을 보시게 되면은 여기도 뭐 나중에 책상이나 침대 같은 거 놓고 쓰면은 될 것 같네요.
그리고 여긴 거실에 있는 화장실 공간이고요. 여기 공간도 뭐 나쁘지 않죠? 예, 깔끔하고. 나머지 방 하나 더 보실게요. 위에 시스템 에어컨이 들어가 있고요. 각 방마다 들어가 있습니다. 어, 현재 해놓은 디스플레이도 이쁘네요. 그리고 왼쪽에 수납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는 곳이 있고요. 거실에서 이렇게 한 바퀴 돌아보면 깔끔하고 구조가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거실 앞 공간이 어, 실제는 요보다 좀 더 넓습니다. 예. 다음은 서른두 평형 육십육 타입 한번 보실게요. 구조는 오십육 타입이랑 똑같고요. 크기만 좀 크다고 보시면 됩니다. 거실 아주 넓죠. 각 층마다 엘베가 두 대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이 네 대 있고 피난 공간이 별도로 있는 게 이 더 헤리츠 아파트의 특징입니다. 디귿자형으로 주방이 넓게 잘 되어 있습니다. 좌측엔 보조 주방, 우측엔 팬트리, 보일러도 보이고요. 예. 세탁기도 놓을 수 있고, 바깥에 보이는 게 바로 고척 아이파크몰입니다. 바로 쇼핑을 할 수가 있죠. 옆에 코스트코도 있고요. 안방도 아주 넓게 빠져 있고요. 좌측은 에어컨실, 부부욕실, 피난 공간입니다. 여긴 오십육 타입이랑 구조가 똑같죠. 예. 오십육, 육십육 타입 둘 다 봤습니다. 저희 더 헤리츠 아파트는요, 고척동 개봉동 안에 있고요. 십삼만 오천 명 정도가 저희 동네에 살고 있고요. 인구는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습니다. 저희 고척동 인구가 하루와 다르게 늘어나고 있고요. 학교는 고척초, 고척중학교, 경인고등학교, 고척고등학교가 있고요. 병원은 고대 구로병원, 이대목동병원, 구로성심병원이 있고요. 개봉역은 도보로 칠 분, 바로 앞에 간선 광역버스가 굉장히 많이 다니고, 구로세무서 행정타운 제조업허브가 이천이십칠 년까지 들어올 거고요. 고척 사 구역이 구백팔십삼 세대가 곧 분양을 합니다. 저희 아파트 뒤편에.
더 헤리츠 아파트 주변으로 향후 이십 년 이상 재건축 재개발 단지들이 계속 개발이 될 예정이고요. 삼양아파트, 서울가든 아파트, 현대우성 아파트, 한유아파트, 고척공구상가, 개봉 삼성화단지, 그 다음에 지식산업센터 다섯 곳 정도가 계속해서 분양을 할 예정이고요. 일자리와 주거 환경이 개선되어 가지고 젊은 인구가 계속해서 늘어나는 동네, 저희 구로구 고척동 더 헤리츠 아파트입니다. 더 헤리츠 아파트 분양에 문의가 있으신 분들은 저희 양지부동산 공이 삼육육육 오천육백 번으로 전화 주세요. 특별한 혜택을 드리겠습니다. 옥상에 잠깐 올라왔고요. 주변이 계속해서 개발되는 단지들이고, 와보시면 너무 위치가 좋고 좋은 아파트임을 느낄 겁니다. 감사합니다.